같은 경우는 등기돼 있죠. 가압류도 등기가 되죠. 아, 요 국세나 지방세는 공과금은 돈을 안 내면 이건 압류를 해요. 그러면 이제 하나 여기서 이제 정리할 게 뭐냐면 세금이 밀리면 1년 지나서 압류를 하고 1년 지나서 공매를 하거든요. 대부분. 그러면 내가 어떤 등기부 등본을 딱 띄워봤더니 압류가 없더라는 거예요. 그러면 세금이 밀린 세금이 없다? 이렇게 얘기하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연사가 국회의원님들한테 하고 싶은 얘기가 뭐냐면 국세기본법과 국세징수법을 바꾸라는 거예요. 국세징수법을 바꿔서 국세기본법을 바꿔가지고 세금도 우리가 내가 채권자인데 채무자가 돈 안 갚으면 우리가 가압류하죠. 보존처분 하듯이 세금도 법정기일이라는 걸 없애버리고 압류 날짜를 해야 돼. 근데 이번에도 그렇게 안 바꿨더라고. 그렇게 안 바꾼 이유가 왜 그러는지 모르는데 그것도 이제 국가 우월주의 때문에 그러는데 그래야 공시가 돼야 등기하면 압류도 그때부터 법정기일을 줘야 되는데 등기 안 해도 밀려있는 세금이 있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개인들은 이거는 이제 국가고 개인들은 가압류를 하거든요. 그러면 이 가압류를 한 친구는 KB은행은 가압류를 한 은행은 은행 매뉴얼대로 돈을 안 갚으니까 이자를 안 주니까 가압류를 한 거죠. 예를 들어서. 그러면 가압류가 안 돼 있는 채권자들도 엄청나게 많이 있을 수 있다, 없다? 있다. 있다. 저당권은 등기 안 하면은 저당권 인정 아니고 일반 채권 되거든요. 담보채권이 아니거든요. 저당권은 등기 안 하면 그는 그냥 채권이 일반 채권이에요. 그러면 이제 경매 신청할 때 이 해당되는 부동산의 등기사항 증명서를 첨부하거든요. 이 시점에 경매 신청 당시에 뭘 첨부한다? 등기사항 증명서를 첨부하는데 여기에 기재되어 있는 저당권, 가압류, 압류는 여기에 기재되어 있는 저당권, 가압류는 당연 배당자라고 합니다. 무슨 배당자? 배당 요구 종기기일까지 배당 요구 안 해도 배당해줘요. 그 금액을 찾아서 배당표를 만들어줘요. 당연 배당자는. 그러니까 경매 기입등기 이전에 압류되어 있는 세금은 교부 청구서를 안 내도 배당해준다, 안 해준다? 해준다. 해준다. 그러면 내 친구가 경매 기입등기 이후에 이전에 가압류를 안 해놨어. 예를 들어서. 그러면 그 이후에 돈을 받고 싶으면 가압류를 하고 배당요구 종기까지 배당요구를 해야 돼요. 그러면 이제 당연 배당자가 있고 경매를 딱 신청하면 압류를 하거든요. 경매 개시 결정을 하고 그 부동산을 압류를 하는데 돈으로 환가하는 게 이제 낙찰이잖아요. 낙찰되기 시점에 일주일 전에 매각물건 명세서를 만들고 14일 전에 공고를 하거든요. 이 전까지 배당 요구 종기길이라는 거를 지정해요. 그래서 매 사건마다 무슨 요구 종기길? 배당 요구 종기길이라는 걸 지정해가지고 당연 배당자가 아닌 모든 채권은, 그러니까 그게 설령 세금이라 한다 하더라도 당연 배당자가 아닌 모든 채권자는 배당 요구 종기일까지 배당 요구를 해야만이 배당을 해준다는 거예요. 이해 가시겠죠?
네.
그러니까 경매 기입등기 이전에 저당권, 압류, 전세권, 아니 후순위 전세권, 압류, 뭐 가압류 이런 거는 당연 배당자이기 때문에 배당 요구 안 해도 배당해줘요. 하나 여기 누가 들어가냐면 임차권 등기. 무슨 등기? 임차권 등기. 임차권 주택임대차법 3조의 3, 상가건물임대차법 7조에 나와 있는 임차권 등기자도 경매 기입등기 이전에 돼 있으면, 확실히 중요합니다. 이게 경매 기입등기 이전에 돼 있으면 무슨 배당자다? 당연 배당자예요. 당연 배당자. 그러면 배당 요구 안 해도 배당해줘요. 그런데 임차권 등기, 명령 등기가 경매 기입등기 이후에 돼 있으면 무슨 당연